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운동은 킥백이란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에서 어느 정도 동작을 유추해 보실 수는 있지만은 킥백, 뒤로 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킥백이란 동작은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따라 할 수도 있고, 물론 고급자분들도 많이 하는 아주 쉽고 좋은 효과를 가진 운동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덤벨을 이용해서 팔꿈치를 필 수도 있지만 오늘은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을 이용해서 킥백을 할 경우에는 일반적인 덤벨과 다르게, 자, 덤벨은 여기서 올렸을 때 저항 자체가, 자, 이 수직 저항이 끝인데 케이블은 지속적으로 반대쪽으로 저항을 당기고 있어서 더 강한 수축을 줄 수가 있어서 이 케이블에서 운동을 했을 경우에는 정말 강한 수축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로프를 잡아주시고요. 자, 케이블 이 풀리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자, 내가 팔꿈치를 구부려서 주먹이 들어왔을 때 이 주먹이 케이블의 풀리와 같은 방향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 높으셔도 안 돼요. 어느 정도 내가 주먹이 접혔을 때 케이블 풀리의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높이가 좋습니다. 자, 요 정도 높이를 잡아주시고, 여기서 이제 내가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하면 자세가 불안하니까 one arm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우리 왼손으로 반대쪽 무릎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상체가 너무 세워져 있으면은 팔꿈치를 필 수 있는 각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상체를 조금 더 앞으로 숙여진 상태에서 90도를 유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팔꿈치를 90도로 딱 유지해주면은 벌써부터 피지도 않았는데 이 삼두에서부터 장력이 유지가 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강하게 펴보도록 할게요. 쭉 끝까지. 하나. 자, 천천히. 자, 팔꿈치 각도가 움직이지 않고 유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의 관절만 움직이게끔 끝까지 꽉 강한 수축. 둘, 셋, 접어주시고, 넷, 다섯. 자, 요런 식으로 동작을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내가 팔꿈치를 몸통에다 붙여서 당기시게 되면은 삼두의 전체적인 자극을 줄 수가 있고, 근데 내가 이 삼두의 외측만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도 하나 팁은 팔꿈치를 꼭 붙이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살짝 사선으로 벌린 상태에서 펴주셔도 됩니다. 사선으로, 몸통에 붙인 게 아닌 사선으로 벌려주시는 거. 요거는 그냥 팁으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동작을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10개 정도로 한번 반복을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한번 같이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잡아주시고, 자, 케이블 풀리 위치 잘 확인해 주시고, 자, 중심 잡을 수 있게끔 다리 벌려서 반대손은 무릎 위에 받쳐주신 상태에서 허리 잘 펴주시고, 자, 팔꿈치가 펴질 수 있는 각도로 만들기 위해 상체를 숙여주십니다. 자, 90도 만들어 주시고, 자, 삼두에 저항이 걸렸으면은 그대로 길게 한번 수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꽉 하나, 천천히 저항 유지해 주시고 끝까지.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팔 자체가 딸려가면 안 돼요. 팔꿈치만 쭉 펴주시고, 일곱, 여덟, 마지막에 강하게 수축해 주세요. 아홉. 자, 끝까지 꽉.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 요렇게 케이블로 킥백을 하면은 삼두가 굉장히 타는 느낌이 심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케이블 킥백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쉬운 자세로 삼두에 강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 킥백 동작을 많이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은 쉽게 삼두를 발달시킬 수가 있고 근신경을 발달시킬 수 있어서 다른 운동을 하는 데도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도쌤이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